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선택적 무언증이다 이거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넘기셔서 특정 공포증을 보시죠. 특정의 동그라미요. 특정한 동물, 상황, 자연적 상, 환경에 대한 공포증을 말합니다. 학습 이론은 특정 공포증이 고전적 조건 형성을 비롯하여 대리학습과 정보 전이에 의해서 습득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고전적 조건 형성이 중요한 단어예요. 고전적 조건 형성이 공포, 불안과 연관성이 있거든요. 주된 치료법은 체계적 둔감법이나 노출치료나 참여적 모방학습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네, 어느 정도 치료할 수 있다. 특정 공포증은 어떤 특정한 대상이나 상황을 두려워하여 피하는 것으로 끊어요. 대개 동물, 뒤에 나올 거예요. 동물, 높은 곳, 천둥, 어둠, 비행, 폐쇄공간, 특정 음식물 섭취, 피나 상처를 보는 것, 주사를 맞는 것 등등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특정 상황이란 것이. 이들 공, 특정 공포증은 그 유형에 따라 다음과 같이 분류되기도 합니다. 자, 동물형이 있고요. 자연환경형이 있고요. 혈액주사 손상형이 있고 상황형이 있습니다. 여러분 밑에 기출문제 확인 학습에 보면 특정 공포증이 시험에 나왔다고 돼 있는데요. 특정 공포증은 불안장애에 해당된다 그랬고요. 그리고 하위 유형으로는 시작 동물형, 자연환경형, 그 다음에 혈액, 주사, 손상형, 그 다음에 상황형 이렇게 있다라고 했습니다. 거기 보면 동물형이 있고, 자, 파충류, 쥐, 벌레, 고양이, 개, 곤충에 대한 공포. 그 다음에 자연환경이 있죠. 폭풍, 높은 곳, 물과 같은 자연환경에 대한 공포. 예, 물에 대한 공포 때문에 수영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자, 자연환경형 밑에 박스에 보면요. 고소, 그 다음에 폭풍, 그 다음에 물이 있습니다. 이 고소가 고소공포증, 높은 곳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혈액주사 손상형이 있고요. 피를 보거나 주사를 맞거나 찌르는 검사에 대한 공포입니다. 네. 그 다음에 상황형이 있죠. 교통, 어, 공중교통수단이라든지 터널, 다리, 엘리베이터, 운전, 폐쇄된 공간에 대한 공포, 이게 상황형입니다. 자, 밑에 박스에 보면 비행기, 엘리베이터, 밀폐된 장소 이런 데서 이제 만약에 공포를 느낀다면 상황형이 됩니다. 기타형이 있는데요. 이 기타형은 질식, 구토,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공포로 인한 회피, 큰 소리나 전설적 인물에 대한 소아들의 두려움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기타형이라고 하는데요. 자, 특정 공포증이 있습니다. 특정 공포증 맨 위쪽에다 쓰세요. 특정 공포증은 자, 특정 상황.
자, 특정 상황에 대해서 어, 특정 상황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 공포증을 느낀다라고 했었죠. 이런 것들도 지속적인 공포증을 느끼는 거예요. 뭐 한 번 느낀, 느끼는데 특정 공포증이 할 일은 없잖아요. 자, 지속적이고요. 그 다음에 공포 반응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두려움, 무서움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특정 공포증이 됩니다. 그러면 이 특정 상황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그것이죠. 자, 첫 번째가 동물과 연관성 있는 동물형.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주사 맞는 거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혈액, 피를 보면 무서워하는 사람, 주사 보면 무서워하는 사람, 그 다음에 손상형이 있습니다. 혈액주사 손상형, 그 다음에 상황형이 있습니다. 특정 상황이죠. 뭐 터널에 들어가면 상당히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폐쇄된 공간, 이런 것들이 바로 상황형입니다. 하나만 쓰죠. 폐쇄된 공간, 폐쇄된 공간 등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자연환경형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자연환경형 하면 대표적인 것이 그 물이라든지 이런 거죠. 자연환경에 해당되는 거, 물에 대한 공포, 이런 것들이 바로 자연환경형이 됩니다. 자, 기타형이 있었.